안녕하세요. 다나성형외과 박재현원장입니다. 오늘은 여성 탈모 환자에서의 탈모 치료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일단 여성에서 탈모는요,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남자들처럼 hairline이 확 뒤로 가지 않기 때문에 생각보다 잘 감춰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하지만 굉장히 많고요. 또 여성 탈모는 확실히 남성형 탈모보다 치료가 더 어렵습니다. 그런 이유가 남자에서는 피나스테라이드, 두타스테라이드의 이 두 가지의 강력한 탈모 치료 효과를 가지는 약이 있거든요. 확실한 경구 치료제가 있는데, 여성형 탈모에서는 이런 약을 복용했을 때 가임기 여성이 복용하면 기형아를 낳을 수도 있다라고 해서 드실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여성형 탈모에서는 사실 처방할 수 있는 약이라는 것이 사실상 먹는 미녹시딜 그리고 일부 영양제 외에는 뚜렷하게 없는 것이 제일 문제이고요. 또 하나는 모발이식 수술의 효과가 남자보다 떨어집니다. 남자분들 이렇게 앞에 hairline M자 진행한 경우에 국소적으로 밀집해서 딱 심는 거 하고, 여성형 탈모는 전형적인 패턴이 앞에 hairline 한 3cm 정도는 놔두고 전체적으로 3cm 뒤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침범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 범위가 전체적으로 얇아지면서 밀도가 감소해요. 그러니까 이 넓은 범위에 기존 모발 사이사이에 보강하는 식으로 수술을 하기 때문에 가시적으로 확 달라지는 효과가 혹은 본인이 만족하는 정도가 상당히 남성에 비해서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약의 효과도 떨어지고 쓸 수 있는 약도 적고 수술의 효과도 떨어집니다. 다만 착각하시는 경우가, 남자는 뭐 가령 3,000개 심어서 2,900개가 산다고 할 때 여자는 2,500개밖에 못 사는 거냐? 그렇지 않습니다. 생착은 똑같은데 주관적인 만족이라는 것이 상당히 남자에 비해서 떨어지는 게 이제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치료가 참 어렵다. 하지만 요즘에는 좋은 치료들이 많이 나오면서 점점 좋은 효과를 보고 있어서 실망하실 필요가 없고, 여러 가지 치료 수단을 잘 조합해서 나에게 맞는 치료 방법을 잘 한다면 기대보다 훨씬 좋은 효과를 얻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대부분 와서 뭐라고 하시냐? 아, 얼마 전부터 혹은 오래 전부터 머리카락이 엄청 빠진다. 수채구멍, 하수구 거기가 꽉 막혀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세요. 그런데 조금 아셔야 될 게, 대부분 여자분들이 그런 경우 합니다. 어떤 경우냐면 갖고 태어난 머리숱 자체가 되게 많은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남들은 10만 개를 가지고 태어났는데 나는 막 13만 개, 14만 개 되는 사람, 더군다나 곱슬도 심하고 두꺼워요. 그러면 개수도 많은데 막 진짜 많잖아요. 원래 턴오버가 되는, 정상적으로 탈락되는 모발도 훨씬 많다고 생각해야 돼요. 그리고 모발이 얇고 머리카락이 짧은 사람보다 길고 두꺼웠던 사람이 빠지면 그거 금방 막힙니다. 그래서 꼭 하수구가 막힌다, 수채구멍이 막힌다라고 해서 그 자체만으로 탈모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 점에 첫째는 헷갈리지 않아야 된다. 근데 일반적으로는 하루에 100개 이상 빠지면은 일단 탈모를 의심해 볼 만합니다. 여성에서는 반드시 알아야 될 게 이제 휴지기 탈모입니다. 휴지기라는 거는 결국엔 성장기, 퇴행기, 휴지기에 이 모발은 사이클을 돌게 되죠. 성장기는 2에서 6년, 퇴행기는 2, 3주, 그다음에 휴지기는 3에서 4개월, 요렇게 성장기, 퇴행기, 휴지기를 도는 사이클입니다. 이거를 평생 20, 30번 정도 반복한다고 하죠. 그러니까 흰머리 뽑지 말라는 거예요. 흰머리 자꾸 뽑으면은 이 사이클의 횟수에 한계가 있어요. 그다음에 처음에 몇 번 뽑을 때야 괜찮지만 나중에는 아예 안 나버리는 현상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흰머리는 뽑지 말고 염색하는 것을 권해드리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휴지기 탈모라는 것은 휴지기가 증가하는 거예요. 휴지기는 정상적으로 두피에서는 10% 내외의 모발만 휴지기에 있어야 됩니다. 이 사이클의 비율을 생각해보면 알 수 있잖아요. 여기 2에서 6년, 그 다음에 휴지기가 3에서 4개월이니까 한 10% 내외, 많으면 15% 해야 되는데 이게 20%, 30%까지 증가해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확대경으로 보면 굵은 모발들 사이에 이 휴지기 모발, 얇아진 모발이 굉장히 비율이 증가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휴지기 탈모는 일시적으로 오기도 합니다. 3, 4개월 정도 스트레스가 좋아지고 조금 기다려보면 자연 회복되는 경우들도 있고요. 이제 한 6개월 정도 이상 지속된다면은 병원에 내원해서 진단받고 치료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자분들의 탈모는 hairline은 보존이 되고 그 뒤쪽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얇아져서 전체적으로 이제 가르마가 점점 점점 이렇게 벌어지는 것처럼 가르마 부위에 두피가 점점 많이 보이거나 크리스마스 트리 패턴으로 이렇게, 요런 패턴 있잖아요. 크리스마스 트리 패턴으로 비어 보이게 되는 것이 이제 전형적인 탈모 소견이 되겠고요.